샬롬. 오늘도 성경 일독여행 아침 묵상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마음 가난한 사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칠 장입니다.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반갑습니다. 벌써 예수님과 함께 떠나는 여행이 시작된 지 우리 이 일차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는 우리 사랑의 교회 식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끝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팔 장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읽게 될 성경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산상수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전체가 산상수훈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산상수훈, 특별히 어, 팔복을 중심으로 한 산상수훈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 마태복음에는 천국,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죠. 이 천국에 대한 깊은 관심이 담겨 있습니다. 산상수훈도 이 천국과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자, 그런 가르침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어, 읽으시고 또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제 나누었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간 금식하신 후에 마귀의 시험을 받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시자마자 우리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처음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파하신 내용이 무엇인가 우리 보니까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라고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전하신 것이 천국, 하나님 나라를 전하신 것입니다. 사 장 십칠 절에는 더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자, 가까이 온 천국을 전하기 시작하십니다. 자, 그렇게 가까이 온 천국이 어떻습니까? 오늘 산상수훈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이 팔복, 팔복에 보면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삼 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또 십 절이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어떻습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가르치셨는데 이제는 또 어떻게 되었어요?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 생겼다, 그런 것입니다. 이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천국, 그 천국의 백성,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바로 산상수훈인 것입니다. 산상수훈을 살펴보면 처음에 이렇게 팔복으로 시작되는데요. 이 팔복을 읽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직설적인 말씀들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야, 이걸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이게 정말 내 삶과 어떻게 관계가 있는가 하는 그런 의문을 자아내기도 하죠. 그런데 팔복이 시작되는 부분을 살펴보면 여기에 대한 답을 얻게 됩니다.
제가 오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처음에는 우리 많은 기적을 세상에 보여주셨어요. 사람들이 그 기적을 보고 호기심이 생겼겠죠. 예수님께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을 마태는 무리들, 이렇게 무리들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많은 무리들 중에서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듣기 위해서 더 앞으로 나온 핵심 그룹이 생겼습니다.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팔복을 말씀해 주기 시작합니다. 참된 진리를 배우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적을 눈으로 구경하고 싶어서 왔던 그들에게 이제는 진리가 무엇인지, 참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것인지 진짜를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지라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이거 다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산상수훈을 읽다 보면 참 좋은데 정말 보배 같은 말씀인 건 맞는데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야, 기독교 신앙생활이 너무 어렵다. 제자의 삶은 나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좀 적당히 요구하셨더라면 내가 어떻게든지 한번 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할 텐데 이건 아닌 것 같다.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돌려대주고 뭐 이거 힘들다. 이런 생각 드는 거죠. 그래서 산상수훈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무능력함을, 우리의 무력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팔복만 한번 볼까요? 팔복을 보면 더 힘들어지죠. 그리스도인은 무조건 희생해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가난해야 되고 아파야 하고 애통해야 되고 고난받아야 하고 핍박받아야 하고 뭐 이런 것 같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헬라어 원문의 순서는 우리가 읽는 한글 성경하고 순서가 좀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 이런 복을 받는다. 이 구조가 아닙니다. 도리어 헬라어 성경의 원문에는 먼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선언하며 시작해요. 복이 있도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또 더 하나님 앞에 주님 말씀대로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사는 이 주님 보시기에 정말 제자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그 앞에서 귀를 쫑긋 세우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들 중에는 기적을 보고 싶어서 온 사람들도 있고, 뭔가 좋은 것 얻고 싶어서 모인 사람들도 있고, 정말 주님, 예수님 따라가고 싶었다 해서 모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사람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들었을 것입니다. 저 기적을 행하는 예수가 복을 준다고 이야기하네? 복이 있다고 말하네? 복받는 비결이 뭔가? 한번 자세히 들어보자 하고 들었더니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팔복은 결국 복받는 비결에 대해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복받은 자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 이미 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궁극적으로 천국이 임하면 천국은 다른 사람들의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살고 있는 복받은 사람들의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산상수훈을 이렇게 읽어보시면은요, 정말 주옥 같은 말씀과 가르침들이 계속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름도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 으뜸되는 말씀, 보배로운 말씀, 이렇게 별명이 붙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율법을 파괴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성취시키고 완성하러 오신 분들이라는 것을 이 산상수훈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또 우리 구약의 십계명을 재해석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도 배우게 됩니다. 또 이 땅에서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어떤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살 때 참된 예배자의 모습인지도 이 산상수훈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팔 장 말씀에서는 이제 산상수훈을 마친 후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행적과 특별히 치유의 사건들을 줄줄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큰 기적을 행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지만 동시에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들도 이 팔 장의 기적들을 통해서 알게 되죠. 오늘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을 우리 읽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선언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방식을 말씀해 주십니다. 내 힘으로는 그렇게 살 수 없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 천국의 백성의 삶의 자세, 산상수훈의 말씀을 정말 삶으로 살아내는 천국 백성, 복받은 사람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 일독여행 다섯 번째 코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 복음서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 받은 사람으로서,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우리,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도 순종의 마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읽으실 말씀 마태복음 오 장에서 팔 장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